네, 안녕하세요. 톡앤스탁의 김은수입니다. 우리 톡앤스탁에서는 주식, 파생상품 등 이 증권 전문가들과 함께 현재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이슈와 이 투자 아이디어를 재밌는 코너들로 함께 풀어나가 볼 예정입니다. 오늘 월요일입니다. 이 썰톡이라는 코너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 시장에서 뜨거운 이슈들을 가지고 전문가분들과 함께 심층 분석을 진행합니다. 현재 지금 마지막으로 투자 아이디어 종목 전략까지 짚어보니까요. 시청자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톡앤스탁은 총 세 가지 방법으로 종목 상담이 가능합니다. 전화 02-2654-9188, 전화는 02-2654-9188, 문자는 샵 3989, 그리고 네이버나 다음 등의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톡앤스탁을 검색하신 후에 이 노란톡 메신저 등으로 실시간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참여 이벤트로 종목 상담과 투자 상담 또는 퀴즈 이벤트를 맞춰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식 기초 교육부터 이 국내 선물, 해외 선물까지 VOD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이 애국의 의미로 Made in Korea로 이루어진 기프티콘 선물 매일 한 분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퀴즈 이벤트 정답자들에게는 각종 톡앤스탁 3일 무료 이용권 보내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퀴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톡앤스탁 시청자 퀴즈입니다. 이 주가의 급등락을 막기 위해 현물 프로그램 매매 체결을 잠시 중지시키는 제도인 이 사이드카는 코스닥의 경우 몇 퍼센트 등락 시 발동한다. 1번 4%, 2번 5%, 3번 6%입니다. 네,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샵 3989로 정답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지는 증시 이슈 자세히 알아보고 투자 아이디어까지 얻어가는 썰톡 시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드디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또다시 블랙먼데이가 좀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럴 때 시장에 사실상 굿투자 아이디어를 제시해 주실 두 분 모셨습니다. 자, 오늘 같은 날 사실 정말 방송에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 시장이었습니다. 이 톡앤스탁의 김태성 대표님, 김본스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현재 지금 오늘 시장 같은 경우에도 상황이 매우 엄중한 만큼 인사말과 함께 지수 전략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시장 대응 전략 어떻게 봐야 될까요? 김본스타님 먼저 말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상당히 시장이 오늘 안 좋았습니다. 사실 뭐 그냥 뭐 농담적으로 뭐 얘기하기도 힘든 그런 상황인데요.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는 7%가 넘게 밀렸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2.56%. 근데 믿었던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쉽지 않은 상황을 보여주면서 지금 현재 지수가 급락을 했는데요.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도 아직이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밑에 바닥을 얘기하고 지금 매수해야 된다. 물론 그럴 수 있어요. 지금 1946포인트 이 정도면 PBR로 따지면요, 0.7배 수준 정도예요. 이 정도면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수준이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진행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떤 걸 얘기 드리고 싶냐면 코스피는 그럴 수 있어요. 코스피는 그럴 수 있는데 코스닥은 아직까지도 개인이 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개인이 사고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아직까지도 멀었다는 겁니다. 물론 이게 코스닥이 반등을 하면서 개인이 투매가 나오고 반등을 이용해서 개인들이 매도하고 나올 가능성이 있지만 사실 그럴 가능성과 두 가지 가능성 둘 다 염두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급락, 추가적으로 더 급락해서 개인 투매가 나온 것까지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절대로 쉽게 예단하면 안 된다. 예단하면 안 되기 때문에 코스닥은 오늘 뭐 사실 뭐 신라젠 이슈, 바이오, 제약 바이오 타격이 너무 큰 것 같습니다. 너무 큰 것 같아서 근본적으로 이번 기회에 코스닥을 좀 우리가 정책적으로 좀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좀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정부가 상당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 화이트리스트 제외 이후에 계속 대책을 연일 이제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든 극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많은 좀 물론 우리나라 내부에서 단결되지 못한 모습도 있어요. 분명히 그런 것도 존재합니다. 오죽하면 일본 자민당이 대한민국의 3분의 1을 자기들 편이라고 떠들지 않겠습니까? 그럼 누구 보고 하니까요, 그거를. 근데 물론 정부 그렇게 힘든 거 알겠지만 지금 우리나라 정부에서 지금 놓치고 있는 게 뭐냐면 증시부양 대책을 놓치고 있어요. 지금 이 정도면 증시부양 대책이 진작 선제적으로 먼저 들어갔어야 되는데 지금 아직까지도 들어가지도 않고 이러고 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결국은 개인 투자자, 주식 투자한 사람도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 아닙니까? 이 사람들이 결국 손실이 나서 다음날 내수 소비에 기여를 못하면은 결국 우리나라 GDP 떨어지는 거 또 불보듯 뻔해요. 그러면 선제적으로 먼저 증시부양 대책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거 한마디가 없다는 게 이번 정부 정말 실망스럽다. 저는 이런 얘기 좀 드리고 싶고요. 빠른 증시부양 대책을 좀 필요로 한다. 저는 사실 증시부양 대책이 진작에 선제적으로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정부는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분명 지금 뭐 잘하는 부분도 있고 못하는 부분도 있지만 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빠르게 증시 안정화 대책이 좀 필요하다. 저는 이 얘기를 좀 다시 한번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어서 김태성 대표님 말씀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시장 상황이 상당히 엄중한데 이렇게 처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인사 말씀과 함께 시장 대응 전략 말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최근에 시장이 계속해서 좋지 않은 가운데 또 오늘 추가적인 하락을 맞이했습니다. 또 추가적인 하락치고는 굉장히 그 낙폭이 컸기 때문에 아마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엄청나게 힘든 하루를 좀 보내지 않았나 싶은데요.
우선적으로 좀 체크해야 될 부분이 저는 두 가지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환율이 엄청나게 큰 폭으로 변동성을 좀 보였습니다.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 1215.50포인트까지 지금 올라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외국인 자금들로 하여금 이젠 한국 시장에서 이 원달러의 부분에 대한 차익 실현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심리를 불러일으키다 보니까 외국인의 매도세가 굉장히 커졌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외국인의 매도세가 커졌다라고 한다면 결국 그 부분을 방어해줘야 되는 기관 투자자들의 몫이 강한 매수세가 좀 들어와야 하는데 오늘 사실 매수세가 좀 들어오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외국인의 매도세를 감싸 안을 만큼의 매수세가 없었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좀 아쉬운 하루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 또 한 가지 체크해야 될 부분은 앞서 이제 김본스타님께서도 한번 언급 주셨다시피 제약바이오에 대한 투자 심리가 지금 너무나도 좋지 않습니다. 신라젠 여파가 역시나 있겠죠. 지난주에 점 하한가를 기록하고 또 오늘도 역시나 점 하한가를 기록하는 그다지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오후 들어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제약바이오, 뭐 신라젠처럼 이슈가 없는 기업에서도 계속해서 투매 물량이 나왔다라고 한다는 것은 마진콜 물량이 나왔다라고 이제 봐야 되겠죠. 아무래도 신용이라든지 미수 물량에 대한 로스컷 물량들이 굉장히 좀 많이 나온 하루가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좀 걱정이 되는 하루였습니다만 그래도 너무 비판적인 이야기만 드리는 것 같아서 한 가지 좀 희망적인 시그널을 좀 말씀드려 보면 그래도 오랜만에 연기금의 매수세가 들어왔다라고 하는 부분은 여기서 반등을 조금이라도 해줄 수 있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분의 시장 이 대응 전략까지 알아봤고요. 오늘의 첫 번째 이슈입니다. 바로 일본 화이트리스트의 이 한국 제외, 일본 경제보복 수출 규제 영향 총정리 2편입니다. 자, 지난주에 1편을 진행하게 됐는데요. 이 화이트리스트 제외를 미리 예견했기 때문에 이 2주에 걸쳐서 점검하는 시간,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화이트리스트 제외까지 상황적 흐름을 좀 다시 한번 짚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본스타님 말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건 제가 해야 되는군요. 일단 상황적으로 한번 쭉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상황부터 보는 게 좋은데, 제가 지난주에 1편을 할 때 가운데 앉아서 이제 잘 얘기 드렸었는데, 중요한 사실은 이제 2편을 할 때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쭉 타임라인으로 좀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7월 2일 날 먼저 경제산업성에서 반도체 수출 규제 발표합니다. 그다음 7월 4일 날 일본이 이제 수출 규제 시행했고요. 화이트리스트도 제외할 수 있다 언급을 했어요. 7월 4일 날. 그리고 7월 7일 날 아베 총리가 한국에 대한 수출 제재와 북한 가능성을 언급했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었습니다. 예. 일단 7월 오히려 자기들이 오히려 위반했죠, 원래. 예. 참, 예. 뭐 묻은 개가 뭐 나무란다고. 예. 7월 10일 날 양국 과장급 회의가 열렸는데 그때 가관이었습니다.
네.
일본 과장급들이 참, 예, 일본은 다 따라가는 것 같아요. 자, 7월 16일 한국 정부 제3국 중재위원회 설치 거부사 밝혔고요.
네.
7월 20일 날 일본 참의원 선거했는데 과반을 확보했는데 개헌 후속은 실패합니다. 일본 자민당이. 22일 날 23일 날 백악관의 존 볼턴 국가안보보좌관이 한국 일본 방문했고요.
네. 네.
25일 날 WTO 회의했는데 여기서 일본이 뭐 따로 어떻게 만약에 너네가 우리랑 오해가 있으면 그럼 따로 한번 만나서 얘기하자. 근데 일본이 예, 아무 말도 못했죠.
네.
예, 그래서 한국 8월 2일 날 화이트리스트 한국을 제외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일본은 지금까지 한국을 계속 무시로 일관을 해왔고요.
네.
한국을 그동안 참고 있다가 이제 맞대응 조치를 하나 둘씩 꺼내고 있는데 사실 지금은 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다. 그거는 맞다. 이런 얘기 좀 드리고 싶네요.
네, 이렇게 지금 상황적 흐름 좀 짚어봤는데요. 일단 먼저 팩트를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화이트리스트, 즉 이 백색 국가라는 건데요. 이 수출을 한꺼번에 쉽게 할 수 있는 이 대상이 되는 뜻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외라는 뜻이 지금 일반 포괄 허가 대상에선 제외지만 이 특별 일반 포괄 허가는 여전히 적용 대상이라는데 지금 이게 어떤가요? 김태성 대표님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쉽게 한번 이야기 드려볼게요. 일본도 우리나라도 결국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도 일본에 수출을 하고 있고요.
네.
일본도 우리나라에 수출을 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에 수출을 못하게 된다면 일본 기업의 타격도 불가피한 상황이죠. 그렇다 보니까 일정 부분은 수출을 할 수 있게 일본 자국 내 이제 수출 관련 내부 규정이라고 하죠. 이제 ICP 인증을 통해서 어느 정도 부분은 수출을 할 수 있게 좀 허가를 해달라는 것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정부에서는 과감하게 좀 강경하게 대응을 하지만 실질적인 기업 입장에서는 일본도 우리나라도 서로 수출하지 않고서는 먹고 살 수 없는 나라이다 보니까 그에 따른 특별 허가를 지금 요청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역시나 8월 말 정도까지 지나가게 된다면 그에 따른 영향력이라든지 규제의 범위가 조금 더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왜 그러냐면 일본의 지금 이 화이트리스트 규제에 대한 부분이 아베가 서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일왕이 서명을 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런 다음에 일왕이 서명하고 나서 21일 후 이후부터 이제 이 규제가 시작이 된다라는 부분이 팩트이거든요.
네.
즉 지금은 아베가 서명 아직 안 했고요.
네.
그리고 또 아베가 서명을 안 했기 때문에 여전히 시간이 지금 많이 남아있는 상태인데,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보다는 시간이 좀 더 지나서 8월 말 정도가 되면 그 규제에 대한 범위가 조금 더 구체화되지 않을까 싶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저는 김태형 대표님 때문에 처음 알았네요.
네.
네.
네, 상당히 좋은 말씀 들었고요.
네. 네.
사실 오늘 시장에서 보면 대부분의 종목이 급락을 했습니다. 일본 수출 규제 국산화 수혜주, 하지만 애국 테마 종목들은 또 반대로 급등을 했는데요. 이 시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 종목들을 좀 안 볼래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정부에서도 매일 이 대응 방안과 이제 국산화에 대한 지원과 이제 정책을 상당히 많이 쏟아내고 있는데, 그래서 한번 좀 전반적으로 이 이슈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섹터와 어떤 품목을 좀 중심적으로 알아봐야 돼야 좋을까요?
일단 가장 피해가 큰 업종이라고 한다면 역시나 반도체겠죠. 일단 처음에 사실 이 이슈가 나타났을 때는 반도체 관련한 부분 중에서 세 개 품목을 먼저 규제한다라 그랬습니다. 단순히 이제 세 개였기 때문에 그다지 큰 이슈는 아니었습니다만은 지금 시점으로 본다면 벌써 1,100여 개에 달하는 부분으로 지금 확대되었기 때문에 점점 그 여파가 커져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이제 팩트죠. 팩트적으로 보면 시총 상단 종목들, 즉 삼성전자라든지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기업 부분 혹은 재무적인 부분에서도 탄탄하기 때문에 재고를 많이 갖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고를 많이 가지고 있다면 지금 당장 수출 규제에 대한 것이 문제가 된다 하더라도 그래도 요 몇 개월은 버틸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이제 문제는 뭐냐면 2등 업체, 3등 업체인 거죠. 2차 벤더, 3차 벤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처럼 재고 자산을 많이 가져갈 수 없는 구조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총 상단 종목보다는 시총 중하위단에 있는 개별 종목들의 피해가 조금 커져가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걱정해야 되는 부분은 반도체 산업 맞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안에서 어떤 기업이 좀 더 피해가 커질 것 같냐라고 한다면 역시나 중소기업 위주로의 피해가 조금 더 확산이 되지 않을까 싶은 좀 생각은 있습니다.
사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문제 생기면은 제일 좀 약한 사람들이 제일
네.
그렇죠.
피해를 빨리 보는 것 같아요.
네.